민주당이 행정부까지 다 장악하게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과거 히틀러 나치당이 했던 전체주의로 독재주의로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이러한 우리가 쌓아올렸던 바로 육이오 전쟁 이후에 우리 석유 한 방울도 안 나고 지하자원 하나 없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아버지 어머니 세대에서 피땀 흘려서 일한 덕분에 대한민국이 이만큼 먹고 살게 되었는데, 그 속에서 한미동맹 속에서 우리 미군 덕분에 지난 칠십여 년간 전쟁 없이 이만큼 평화롭게 살게 되었는데, 만약에 그런 민주당이 지금 입법부 장악하고 사법부를 마음대로 휘젓고 헌법재판소를 마음대로 하고 선관위까지도 이래라 저래라 전한길이가 선관위를 비판하니까 민주당도 고발했다는 것은 선관위도 민주당과 한통속이라는 겁니다. 전한길이가 헌법재판소를 비판했는데 민주당이 전한길을 고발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민주당과 한통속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장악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쌓아올렸고 독재에 맞서서 민주화가 이룬 이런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독재주의로 가고 전체주의로 가고 한미동맹은 깨어지고 대한민국은 무너질 것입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가 원하는 바는 오직 하나입니다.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윤석열 대통령 빨리 복귀시키고 직무 복귀시켜서 다시 대한민국이 살아나고 우리 기업가들도 다시 근로자들도 다시 힘을 합쳐서 허리띠 졸라매고 현재 이 힘든 난국을 함께 극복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바라는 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부디 우리 외침이 헛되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래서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고 직무복귀시키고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나기를 다 함께 외쳐봅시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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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제 끝으로 우리 국민 변호인단에 모두 가입하셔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함께 힘이 되어 주시겠습니까? 네. 조금 전에 계셨던 석동현 변호사님께서 전해왔지 않습니까? 바로 이곳에 모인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원하고 다시 직무복귀하라고 이렇게 외치는 그 모습을 우리 대통령께서 직접 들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우리 국민만 믿는다고 하셨습니다. 끝으로 네, 윤석열 대통령을 환호하는 이 목소리가 하늘에 닿을 것이고 그 하늘에서 다시 윤석열 대통령께 직접 전해주리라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마이크 처음 들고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짧게 이야기하고 목을 좀 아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말 이월 십오일 바로 지난주 대구에서 보셨지 않습니까?
이 집에 태극기가 엄청나네.
탄핵 그날 탄핵 찬성하는 쪽에는 이재명이 자기 그 뭐 그 나오라고 했지만은 모인 사람이 경찰 추산 오천 명, 동대구역에 탄핵을 반대한다 라고 해서 모인 인원이 오만 이천 명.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의 국민의 뜻입니다. 탄핵을 찬성하는 인원 오천 명보다 반대하는 오만 명이 열 배가 많고, 그날 광화문에도 경찰 추산 삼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합치면 찬성하는 쪽보다 탄핵을 반대하는 쪽이 열다섯 배 이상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민의 여론이 바로 이렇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 직접 민주주의, 우리 주권을 찾는 방법이 이것처럼 비록 차가운 아스팔트지만 직접 모여서 목소리 내는 것이 주권을 찾는 바로 그 정신, 그 행위입니다. 여러분, 부산에 이어서 대구도 뒤집어졌다 뭐 이러던데요. 이번 주말에는 광주입니다. 그래서 광주 시민들과 우리 전라도 도민들, 전 국민들이 함께 또 경상도든 전라도든 그리고 충청도든 강원도든 경기도든 서울이든 제주도든 전 국민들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바로 복귀시키고 다시 직무 복귀시켜서 대한민국을 살리자라는 열망은 하나라는 것을 직접 보여주십시오. 모두 이번 주말에 광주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정치를 외면한 가장 큰 대가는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이라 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침몰하고 있고 이런 위기 속에서 우리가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악의 편이 될 것이고, 직접 광주에 모여서 대한민국 다시 살려내자, 윤석열 대통령 복귀시키자, 함께 목소리 내주십시오. 이제 목이 쉬어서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만해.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국민변호인단의 영웅 전한길 선생님과 석동현 변호사님께서 함께 호응하고 승리의 함성을 질러주십시오. 석동현,
석동현,
전한길,
전한길,
윤석열,
윤석열,
지킨다,
지킨다.
대통령
대통령
지킨다!
지킨다.
국민이
국민이
이긴다!
이긴다.
두 분을 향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